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다덴 메디메이트 치간칫솔로 꼼꼼하게 잇몸 건강을 챙겨보세요. 프리미엄 코팅으로 부드럽고 효과적인 세정이 가능하며 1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상쾌함을 선물할 만모칫솔. 부드러운 나노 초미세모가 잇몸 자극 없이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항균 브러쉬와 웨이브형 디자인으로 꼼꼼한 세정이 가능하며 38% 할인된 가격으로 20개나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PKCELL 23A 12V 알카라인 건전지 5개 1팩. 강력한 성능으로 오랫동안 든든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2,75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국산 케이셀 건전지 AA 12개와 AAA 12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24개 입 구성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1.5V 알카라인 건전지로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네이쳐리빙 심플 빨래 건조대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접어 공간 활용도 높고 튼튼해서 빨래 건조 걱정 끝.